우리 딸, 엄마가 숙제 도와줄게. 엄마가 숙제 도와줄게요.
<laughs> Huh. Pinerfa Frosh.
딸, 오늘 근데 학교 생활 어땠어? 좀 친구는 좀 사귀었나?
Makosa.
오늘 친구 사귀라고 해놨는데.
Yabihorn Brob. Yanisej. Sinush Onlagan Olnab.
레슬리 케이트라는 사람을 사귀었고,
Huh. Uiba Danka.
아니네.
Binja.
그래.
Bakage Frosh.
우리 우주가 어른들만 저번에 되게 많이 알고 있었거든요?
Quunk. Paguna. Brashu Narva. Huh.
오늘 가서 친구를 못 사귀었네.
Siwadu.
아, 너무 시간이 짧았나?
Makosa. Yabihorn Brob.
어쨌든 우리 수희가 열심히 잘 가르쳐주고 있고.
Yanisej. Bean Koya. <laughs>
좋아. 좀 잘
Oh.
Reba Imphalines Chori.
가르쳐줘. 오늘 딱 어차피, 금방 끝났네. 뭐야. 되게 금방 끝났네? 오케이. 우리 우주는 그거 하고 놀지 말고 이거 하자. 여기도 있나? 아, 여기도 있다.
Grish.
욕조에서 놀기.
Horzaginu. Estilo.
Ooh.
우리 우주는 좀 씻을 필요가 있는 것 같아. 학교 가서 장난치고 왔나봐.
<laughs> Yerbe.
애들이랑 흙장난 같은 거 치고 왔나? 좋아. 아, 저도 젠가 되게 좋아하는데.
Ooh. Ushib.
이러다가 갑자기 쑥, 쑥 하고, 야, 이거 불안해. 뭐야. 딱 그만두는 거야. 어떻게 여기서? 야, 이런. 오늘 저녁에 파랑이가 오면은 다 같이 젠가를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 파랑이가 너무 늦게만 안 오면은 되는데.
Ah.
우리 수이도 몸 좀 풀까? 거품 목욕, 머드 목욕, 입욕제로 목욕, 근육 이완 목욕, 라벤더 거품 목욕 이런 거.
Philogi. <laughs>
우리 수이는 라벤더 이런 거 딱 풀어가지고, 반신욕 그냥 아주 그냥, 기분 전환 겸. 근데 얘는 <laughs> 아, 이게 뭐니 이게. 근데 머리는 바뀌는 게 없네. 머리는 바뀌는 게 없네 그래도. 여러분 거품이 라벤더 색상 따라가지고 보라 색깔인가 봐요. 이게 거품 색상이 달라지는구나. 나도 반신욕 하고 싶다. 보니까. 거품 이거 목욕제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이거 무슨 폼볼?
반신욕 할 때 이거 볼 같은 거 풀잖아요. 저거 풀면은 확실히 더 잘 돼요? 여러분? 저는 한 번도 그걸 풀어본 적이 없어요.
Hello!
그냥 했던 것 같은데 여태까지 그냥 뜨거운 물 받아가지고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그냥 앉아있어요.
Habina Vroom! Lobo Bobo!
핸드폰 보면서. 그러면은 땀도 쑥 나고 되게 개운해요. 밥 먹어야겠다. 아까 아빠가 해놓고 가셨어. 한 접시 이거, 아니 한 접시란다. <laughs> 이거 스파게티. 스파게티 아까 아빠가 해놨지.
Huh. Yabasane.
엄마는 오랜만에 집안일을 좀 해볼까?
Mm-hmm.
뭔가 좀 치울 거 없나? 아니 여러분 근데 그거 아세요? 내년에 심즈 아니 이번 연도지. 이번 연도에 심즈 5가 나온다는 소문이 있던데? 그거 진짜예요? 아니 그냥 소문으로만 들어가지고 진짠지 어쩐지를 저는 몰라요. 그냥 그 소문을 확인하는 거거든요. 혹시나 아시는 분이 계세요? 심즈 5가 나온다 안 나온다 뭐 소문은 무성한데
Aha.
17년도에 심즈 5가 나온다는 거예요.
Torib. Woohoo.
아니 진짠가? 아니 그럼 너무 억울하잖아. 이거 지금 심즈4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무슨 벌써 심즈 5가 나와.
Ha ha.
그렇잖아요. 심즈 3는 나오고 되게 오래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2009년 이전부터 심즈 3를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심즈 3가 정확하게 언제 나온지는 모르겠는데 심즈 3가 나온 지 꽤 되고 나서 심즈 4로 올라왔거든요.
Oh. Ooh. Huh?
근데 지금 심즈 4가 그럼 망했다는 얘기잖아.
Ah! Ha ha.
그죠?
Torib. Woohoo.
확실히 심즈 3보다는 좀 재미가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그만큼 얘가 그래픽이나 저는 특히 심즈4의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이 애들 그 심 만드는 부분이거든요.
Hmm. Ooh. Ah ha ha. Ha.
심 만드는 부분? 제가 직접 이렇게 막 조절할 수 있다는 게 제 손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게 제일 좋아요.
Ha. Uh-huh.
왜냐면은 심즈 3는 어쨌든 그 게이지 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맞췄어야 됐는데 심즈4는 아예 내가 이렇게 만져버리잖아요.
Hmm. Hmm.
그죠?
Club.
그게 확실히 편하긴 한데 이게 또 뭐 장단점이 있겠죠.
Ooh.
이런 장점이 있으면 또 단점이 있고 그만큼.
Aha! Vipu Flair.
야, 내가 방금
Huh.
우리 파랑이 열심히 일해.
Zoto
열심히 일해야 돼요. 어? 애기가 크고 있어. 애기가. 열심히 바짝 벌어야 돼. 우리 오주는 그래도 학원을 보내달라는 얘기를 안 하네.
Aha.
Nabnaru. Orna.
심즈 세계 학원이 없어서 정말 다행이야.
Huh.
Monde.
그거 말고 이거 가지고 놀아볼래?
Hmm.
Aha. Zoto
그래도, 그치. 또 맞을 줄 알았다.
Please.
근데 좋아해. <laughs> 씩씩해, 씩씩해. 좋아. 이거 한번 가지고 놀아봐, 이거. 어?
Oh, Senna.
뭐야? 아, 이게 그게 아니에요? 홀리데이 크래커. 크래커? 크리커? 잠깐만. 하나 더 놔줘야겠어. 홀리데이 크래커. 뭐였지? 홀리데이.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네. 아, 이거가 뭔가 될 때까지 이거 지원해줄 거야. 뭔가 좋은 게 나올 때까지. 이게 빙글빙글 도는 게 그게 아니구나. 이게 뭔가 선물이 있구나. 아, 그러네. 뭔가, 아, 그치, 그치. 아, 뭔가 있네. 달콤한 놀라움. 우준 홀리데이 크래커 안에서 사탕을 발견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그런 거구나.
<laughs> Vaya.
외국에는 명절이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딱 요런 포장으로 해서 안에다가 뭔가를 넣어놓고 식사하기 전에 다 테이블 위에 하나씩 놓는데요.
Senna Shibe.
약간 그런 개념인 것 같은데요.
<sighs> Do, do, do.
부서진 부품과 잡동사니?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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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아, 좋아. 그래도 아까 이거 먹어가지고 신나 지금. 수수께끼 태피 사탕을 먹었네, 근데? 태피, 태피, 태피. 아, 태피, 그 유명한 태피 사탕이구나. 태피 캔디. 그게 심즈에도 등장을 하는구나. 아, 어머머머. 잭이 분리됐다는데? 뭐지? 마이크 잘 되고 있나, 지금? 마이크 잘 되고 있나요? 자, 아니, 갑자기 잭이 분리됐다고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네. 마이크 잭이 가끔, 아니, 이게 제가 조립 컴퓨터잖아요. 조립 컴퓨터가 약간 조립이 잘못됐나? 제가 조립을 안 하고 거기에 그때 조립 이벤트가 있었어요. 500원만 내면 조립해준다고 하는 그 조립 이벤트를 했는데 이게 조금 이상한 게 연결 잭이나 연결 코드가 다 조금씩 좀 이상하고 그리고 전기가 흘러요.
Mm. Mm. Huh.
이상해. 그 본체 뒷면에 쇠 부분 있죠? 여기 만지면 막 전기 흐른다니까요. 이상하다니까 뭔가?
Sifo.
다음에는 이거 조립을 좀 돈 좀 주고 해야겠어. 500원짜리 그 싼 거 했더니 얘네가 날림으로 그냥 해버렸나봐요. 다음에 본체 살 때는 제가 케이스를 또 10,000원짜리 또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어쨌든 그랬나봐. 안 좋은 건가 봐. <laughs> 다음에는 컴퓨터 이거 부품 교체할 때 컴퓨터 잘 아는 친구가 있으니까 그 친구한테 좀 부탁 좀 해봐야지 뭐.
<laughs>
그때도 좀 잘 좀, 어우, 야, 우리 우주 착한 것 봐, 진짜. 엄마가 주무시니까 자기가 하는 거야. 너무 착하다, 진짜. 자기도 피곤한데. 위에 가서 화장실 갔다가 자자. 우리 우주. 아빠는 결국에 늦네. 저거를 못했네. 젠가를. 아빠가 늦게 와가지고. 아빠가 퇴근이 11시라서 좀 늦어요. 퇴근이 좀 늦네, 우리 파랑이가.
Ah. Surful no bazzy.
좋아, 좋아. 어쨌든, 일단 뭐 오늘도 이렇게 갔네. 내일은 이제 우리, 저기 뭐야, 수이가 출근을 하니까, 출근하거든요, 내일은? 그죠? 내일 출근해요. 내일 출근해요. 내일 9시에. 9시에 출근하니까 출근하고, 우리 파랑이 왔다. 파랑이 왔어? 아이고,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너 그래도, 야, 너 내일만 가면은이 아니라 내일은 일어나자마자 음료 혼합 좀 레벨 2로 달성을 해야지. 내일 갔다 오면은 바로 또 레벨 이게 3이니까 4가 될 수 있겠는데 얘는 또 어디서 자고 있니, 이거. 소파에서 자, 애들이. 침대 놔두고 소파에서 자네. 피곤하니까 내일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씻어야겠다. 어쩔 수 없어. 예, 여러분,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어느 정도 융통성. <laughs> 이럴 때 사용하라고 하는 말이 아닌 것 같지만 어쨌든. 자, 좋아, 오케이. 잠깐만. 한번 저장하고 갈게요. 저장을 생활화 합시다. 심즈4도 렉이 많이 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수시로 저장을 해야 돼, 진짜. 저장을 자주 해주세요, 여러분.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백업도 좀 하거든요. 그 세이브 파일을. 문서에 일렉트로닉 아트 가면은 거기에 saves라고 해가지고 파일이 있어요. 그거를 따로 D드라이브나 이런 데에다 저장을 해두세요. 그럼 C드라이브가 망가져도 D드라이브는 그대로 있거든요. 컴퓨터를 아예 못 켜지 않는 이상은. 그러니까 그쪽에다가 좀 백업을 좀 해두시면은 나중에 좀 좋습니다. 자, 일단은
Yeah.
빨리 가게 하고. 뭐야? 언제 일어났어, 수희야? 수희 일어난 줄 몰랐네. 수희야, 너 오늘 일 가지? 오늘 왠지, 오늘 진짜 열심히만 일하면은 이거 5로 올라갈 것 같거든요, 솔직히.
Yabasane. Mm-hmm.
오늘 진급할 수도 있어요. 좋았어.
오늘이 잠깐만. 오케이. 화요일이니까 화요일, 월화, 그쵸? 화요일이니까 화, 수, 목, 금, 토, 일, 월. 아, 얘네가 이제 결혼을 해야 되는데 솔직히 결혼을 지금 언제 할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결혼을 해야 되는데 어디서 결혼하지? 여기다가 결혼식장을 꾸밀까요? 근데 결혼식장을 꾸미기는 좀 장소가 협소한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뭔, 무슨, 이게 뭐지? 이게 왜 여기만 이렇게 검은 색깔로 그려져 있지? 응? 동그랗게 돼 있는데?
Yip, yip, yip.
뭐지? 우리 우주 일어났어.
Pen.
Oh.
Moib Drezazol.
우주 잠은 너무 귀엽지 않아요?
Torquay Shuksona.
이 토끼 신발도 되게 귀엽다.
Whoa.
나도 이런 거 하나 갖고 싶다.
Shorg. Oh.
토끼 신발.
Oh.
Lara Krizo.
요즘에 이렇게 동물 모양으로 된 털신 되게
Kamazo.
Oh.
많잖아요. 겨울이라서 신는 약간 그런?
Asti. Lullaby. Wow.
응?
Serefi Pardus Gizna.
우리 수이 여기 뒤에 문신이 있네.
Guaz Karenzi. Essenoi.
헐, 몰랐네.
Flarib Finalibo.
대박.
Yelimum. Lalako. Melpa.
근데 우주야, 너 어제 숙제했나?
Hearth Kizoid Baki. Krobagiba.
그러네. 크, 했네, 했네.
Susul.
이게 뭐지?
Uh-huh. Abraic? <laughs> Flebis.
이름도 안 나오는데 이게 뭐야?
<laughs> Cliff
<laughs> Vadi.
에?
Beret. Sush.
이게 뭐지? 어디서 이걸 부쉈지?
Flina Lo. Acho. Daba. Wasala.
끝난 후에 다음 뭐야? 육아휴가가 끝난 후에 다음 근무일에 직장에 출근해야 합니다.
Uh-huh.
Aha.
육아휴가를 사용하지도 않았는데? 뭐야? 일단은 우리 수이는 밥을 먹었고 우주도 밥을 먹고 이제 학교를 가야 되니까 35분 후에네. 숙제 완료했고,
Bloofy. <laughs>
Digna.
야, 이게 성적 과제가 지금 한 가지 기술에서 레벨 2가 돼가지고 지금 사교력이 레벨 2란 말이에요.
Joba. <laughs> Sweet.
오늘 가면은 가!
Urban.
화장실 가, 화장실 가. 화장실 가고 허기도 좀 해결해야겠다. 스파게티 먹는 걸로.
Napsa. Uh-huh.
Ah.
그리고 누구세요? 아, 진짜? 오늘은 꼭 오세요. 진짜 나 서커스 진짜 보고 싶다. 오늘은 진짜 오세요.
Chucha.
이거 하면 지금 가는 건가? 아니네, 아니네. 근데 이따가 9시에 서커스 쇼 같이 보러 간다 했는데 그거는 어떻게 되는 거지? 이렇게 이중으로 원래도 와요? 자, 일단은 우리 우주가 밥을 안 먹어도 되나?
밥을 먹기가 조금 애매하네. 그러면은
Oh. Oh.
Oh.
<laughs> Garnoosh.
요거트. 요거트 먹고 학교 가자. 잘 갔다 와. 우주야 잘 갔다 와. 근데 이런 요거트나 우유 같은 거 먹으면 저만 아침에 배 아파요? 아니 옛날에는 조금 그래도 좀 덜했던 것 같은데 요즘에 특히 아침에 우유나 이런 거 먹으면 진짜 나 너무 아픈 거, 배가 너무 아파요.
DZ. Bean Koya. <laughs>
너무 안 맞는 것 같아 저랑. 유제품 그 분해 효소가 별로 없나 봐요 저한테.
Buma Samzo Mog.
그래서 그런지
Bonji. Ibiha Shanisi.
원래 이렇게까지는 안 아팠는데
Mesplima. Goin Jayabino.
Glaby Tube, Fuinta.
진짜 너무 아팠어. 너무 고생했어요 진짜.
Yalig Mubna.
제가 무슨 아침을 안 먹어가지고 무슨 요플레 우유 같은 걸 되게
<laughs>
Fabane.
자주 먹었거든요.
Vobi Ibsa Bibdo.
근데 그거 먹을 땐 괜찮았는데 뭔가 우유 먹으니까 초코우유 먹었거든요.
Quest. Nurchel Quosinex.
딴 것도 아니고 초코우유 먹었는데 조금
Wuna Bisella.
Ah, Vadish.
배가 아팠어요.
Waga Fruch.
나의 초코우유가.
Warba Quest. Snubara. Dubna Timfi.
우리 파랑이는 언제 쉬나?
Watanini Choff. Kiara Balansif.
파랑이도 쉴 때 같이 하면 좋네. 어?
Spabim. Sensibi Kiniku.
파랑이는 오늘 내일이 휴무구나.
Swarspa Gathara.
휴무일이구나.
Wabarani Charib.
어떡하냐. 얘랑 전혀 안 맞네.
Zabris Gathara.
얘가 지금 이 요리사 3레벨로
Shamagra. Sublurf Baroda. Bruhana.
Oh, Harpin Wanu.
올라가더니 우리 수이랑 이게 안 맞아졌네.
Yeah.
아이, 참 아쉽다. 수이랑 이게 뭔가 맞아야지 또 이렇게 딱 맞는 날 결혼하고 그러면 더 좋은데. 어쩔 수 없다. 그냥 일단은 오늘 일을 가서 최대한 열심히 해가지고 한번 승진을 목표로 한번 해봅시다. 진짜 지금 이제 4니까 레벨 4잖아요? 이제 5로 올라가면은, 근데 경찰도 그런 거 있나? 중간에 이제 5나 6쯤 되면은 다른 걸로 이제 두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하고 이런 거 있나요? 경찰도?
Philogi.
전에 심즈3 때는 있었는데. 안녕하세요.
Brashim, Homblade Harabu, Homblade Harabu.
어떡하지? 인사하고 싶은데, 그냥 인사하고 싶은데, 그냥 가신말하기나 이런 거 해야겠다. 우리 우주 열심히 공부해, 오늘은.
<laughs> Dag Dag.
Yeftime Abasani.
안녕하세요. 플렉스 마커스. 왠지 처음 인사하는 것 같지만,
Snibara Watanini.
Neebs, Alcha.
처음이라는 것 같지만, 나 사건 배정 받아야 되네.
Huh.
근데 컴퓨터가 남는 게 없으니까,
Huh.
컴퓨터 좀 늘려주세요, 솔직히. 예?
<laughs>
국장님, 컴퓨터 좀 늘려주세요. 여기서 해야겠다.
Huh.
사건 배정 받기.
Quafika.
Bimo? Ah, Chilu.
이분이랑 계속 떠들고 있네. 사건 배정 받고 오늘 성취도 좀 올리면 오늘 할 수 있을까?
Uh-huh.
내일까지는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Uh-huh.
상급 형사가 됐는데 지금 형사인데,
Oh, Yibs.
Fina.
Unada.
감사합니다. 양보해주셔서. <laughs> 라고 이제 칭찬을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주고,
Aflin. Ayabo.
자, 사건을 배정받습니다. 여기도 이거 뭐야, 이거 닦아야겠다.
Oh. Yibs.
이거 이제 치워야겠다.
Arvini.
Uh-huh.
좋아. 이번에 어떤 사건이 과연? 자, 경찰 데이터베이스 교차 검색하기, 범죄지도 단서에 추가하기. 일단은 데이터베이스 교차 검색을 합시다.
Uh-huh.
이게
Huh.
전에 있던 게 아닌데, 그죠? 일단은 범죄지도의 처음 스타트를 딱 잘 끊어놔야겠다. 일단 잘 끊어놓고 1시간 동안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범죄 현장으로 직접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동을 해야지. 이게 왜냐면은 그 전에 있던 증거랑 이런 거기 때문에 이걸로 해봤자 이게 되긴 하거든요.
Dodavep and Ball. Babanef.
되긴 하는 것 같긴 한데 좀 뭔가 이제 새로운 곳에 가서 이제 그런 게 좀 있어야지.
Shimane. Ha.
이번 뭐지? 무슨 사건인데 궁금하다. 이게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용의자겠죠? 어떤 그 범죄자겠고, 1시간 동안만 운동 딱 하고 요거 딱 채우면 다시 내려옵니다.
Yabasane. Uh-huh.
그래서 범죄 지도의 단서를 또 한번 추가를 하려면은 데이터베이스 교차 검색을 어차피 해야겠네. 그러면은
Dag dag.
Benep.
Oh,
Malake.
또 금세 앉으셨네. 어쩔 수 없다. 현장 사진으로 해서
Yeah, biz.
1시간이 넘었어. 넘었어? 그만해. 오케이, 오케이.
Uh-huh.
빨리 가서,
Ah.
예, 양보 감사합니다.
Wabarani Zim.
<laughs> 같은 분이네, 계속.
Yo, Zip. Khalifa.
일단은 데이터베이스 교차하고,
Shibanya Bonds. Olnab.
뭐야.
Shalbo. Bempi. Oh. Shimada.
이거 내야겠네. 이따 집에 가서 내야겠다. 오케이. 데이터베이스 교차 검색했고, 뭐야, 또 해야 돼? 아, 참. 이번에는, 그냥 범죄 현장 사진으로 계속 할게요.
Oh.
이게 목격자 진술도 저번에 했던 거니까, 그리고 국장이랑 얘기를 해야지.
Motive.
국장과 말하기가 있구나. 국장과 말하기. 우리 이제 조금 친해졌는데, 예?
Russia.
와, 봐봐요. 국장님이랑 관계도가 장난 아니거든요, 지금?
모건. 이것 봐, 레슬리 모건. 진짜 장난 아니죠? 저번에 왜냐면은 우리가 같이
Maline!
얘기도 좀 하고 그랬었다고요, 국장이랑.
Huh? Nurture Use.
봐봐, 봐봐. 혹시 선셋밸리 출신인가?
Uh-huh. Bifala Narble.
선셋밸리에서는 어떤지 몰라도 이곳에는 명령체계를 따라야 한다는 것을 알아두게.
Quafika Bimo. Ah. Chew.
아이, 국장님 이러실 겁니까?
Pardus Gitna.
이렇게 딱 이렇게 선을 딱 긋고 그러면 안 되지.
Flashes a breeze. Pandoli Usanet.
우리 사이에.
Snishu Yafana.
자, 일단은
Buma Samzomog. Bonji.
경찰 데이터베이스 검색하기.
Oh.
알았어요. 제가 지금 좀 바빠가지고요, 국장님. 국장님과는 좀 다르게. 아, 국장님 이거 구글 이거 검색하고 있구만, 이거. 이거 딱 구글인데, 진짜. 집 사시려고 하시나?
Nibor?
이거 보트 이거, 허, 돈은 또 어디서 모으셨나?
Yaboya.
뭐야, 우리 호주 왜 이래?
Pardue?
배고픈가?
Wabarani Spoya.
곧 점심시간 지났는데 얘는 왜 배고프지? 자, 일단은 요거 했고, 데이터베이스 교차 검색을 또 해야 되네?
Ah.
하고, 범죄 지도에다가 또 단서를 또 추가하고, 단서를 두 번 추가할 수 있겠죠?
Sul sul.
그리고 범죄 현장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So. Oh. Quafika Bimo?
범죄 현장으로 이동하는 게 있을 텐데, 나 화장실 좀 마렵네.
Ah. Blurna P from Sparaj.
이거 범죄 지도에 단서 추가하고, 그 다음에 화장실 갔다가 현장으로 이동을 합시다.
Oh. Ah. Oh.
현장으로 이동한 다음에, 용의자가 남성이래요, 일단은. 자, 오케이.
Oberoy Nahara. Uh-huh.
좋아, 좋아, 좋았어.
Yobaru McQuay.
오케이.
Wabarani
일단은 그 다음에 화장실 간 다음에 범죄 현장으로 이동하기를 눌러가지고 범죄 현장으로 이동을 해서 새로운 거를 이제 새로운 단서랑 이런 걸 좀 해야겠다.
Gane.
가자마자 요거랑 요거는 버려줘야겠는데? 이게 지금 전에 어우 야 소리가 어우 많이 급했나 보다. <laughs> 범죄 현장 사진이랑 이거를 좀 뭐야 이거 왜 새로운 게 들어와 있네? 헉, 어? 이거를 범죄 지도에다가 추가할 수 있다고?
Sarpava.
아닌데?
Oh.
안 되는데?
Finosa Baru? Oh, Wasp.
뭐야, 안 되는데?
<laughs> Fire.
안 되는데 뭐지? 여기 보면은 이 분석된 목격자 제보를 범죄 지도에 추가하여 범죄 수사를 진전시킬 수 있다고 나왔거든요.
Ah. Zimze? Oh, just. Mmm.
근데 이게 직접 추가하는 게 아닌가? 일단은 범죄 현장으로 한번 이동을 해봅시다.
범죄 현장에서 우리가 일단은 새로운 증거물과 새로운 목격자 증언을 받고 다시 돌아와서 이제 데이터 검색도 다시 하고, 데이터 교차 검색 그것도 다시 하고, 그리고 증거물 분석도 다시 하고. 일단은 용의자가 남성이래요. 됐어. 일단은 지금 우리가 왔고 6시에 종료지만 일단은 이게 왜 새로운 게 들어가 있다고. 일단은 제가 다 버려야겠어요. 전에 거랑 헷갈리기 때문에. 분석하지 않은 거, 이거는 지문 증거. 근데 이게 지금 솔직히 여기서 다 이제 새로 얻어야 될 것들이니까. 자, 시작합시다.